자, 자, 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삼 차 함수 에프엑스가 다음 조건을 만족을 시킨다. 에프엑스는 구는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갖고 그 다음에 이 세 실근은 크기 순서대로 얘들아 등비 수열을 이룬다. 뭐 이렇게 되어 있는데, 일단 내가 드는 생각은 너희가 이제 등차에서 이제 세 수가 등차를 이룬다라고 치게 되면 뭐 거의 구십구 퍼센트 얘들아 이렇게 놓고 연립했을 때 편안하게 얘들아 이제 문제가 풀리는 경우가 많은데, 등비는 너희가 있잖아. 세 개의 수가 등비를 이룬다라고 놨을 때 우리가 요령이지 얘들아. 이렇게 놓으면 곱하면 R이 어떻게 되니까 약분이 좀 되니까 그 대신에 분수가 들어간다는 단점이 있어. R분의 A라는. 혹은 너희가 이제 그냥 일반적으로 세 수가 등비를 이루면 이렇게 얘들아 너희가 이제 세팅을 좀 할 수가 있어. 이거 괜찮겠냐 얘들아? 나는 너희가 에프 영이 일인 거를 좀 봐줬으면 좋겠거든. 에프 영이 일이면 얘들아 너희가 그, 그러니까 내가 둘 다 좀 보여주기는 할게. 어, 에프엑스는 구라는 방정식의 세 실근을 이런 식으로 세팅을 좀 하게 되면 니네 에프엑스 마이너스 구는 영이라는 방정식의 해가 R분의 A랑 A랑 에이알 이렇게 나오는 거잖아. 그래서 너희는 에프엑스 빼기 구를 세팅을 할 때 최고차항은 일이니까 이렇게 세팅할 수 있는 방법이 하나가 있고, 근데 밑에 걸로 가게 되면 똑같은 식이 이런 식으로 얘들아 이제 세팅이 되는 두 번째 방법이 있어. 등비는 근데 꼭 이렇게 놨다고 편한 건 사실 아니긴 하거든. 그러니까 너희가 이제 마이너스 구를 우변으로 넘겨주게 되면, 얘를 넘겨주게 되면 F도 좀 붙일게. 그러면 에프엑스는 여기 더하기 구가 들어가고 여기 더하기 구니까 위에든 아래든 둘 중에 하나의 선택을 좀 해야 되는데, 얘들아 너희가 에프 영 구하기가 위에가 쉽냐 아래가 쉽냐? 위에 쪽이 쉽지 않니? 여기다 영 넣어주게 되면 싹 다 얘들아 어때? 약분돼서 없어지게 되지. 곱하, 여기 이런 애들 곱할 때. 이거 괜찮니 얘들아? 그래서 마이너스 뭐 나와 얘들아? 마이너스 a에 삼 승 더하기 구. 얘가 일, 이다. 즉 a 삼 승이 팔이니까 a가 이인 게 바로 나와 얘들아. 근데 밑에 걸로 가게 되면 구에다가 마이너스에 a 삼 승에 r의 삼 승이 나오니까 뭐 불가능한 건 아니겠지만 식을 다룰 때 굉장히 불리하단 말이야. 이거 괜찮겠니 얘들아? 그래서 너희가 이제 위에 걸로 선택을 좀 해줬으면 좋겠고, 그리고 내가 지금 놓는 선택 자체를 너희가 좀 뭐라 그래, 기억을 좀 해줬으면 좋겠어 얘들아. 지금 내가 말한 걸. 그래서 요거는 지워버리고 방금 전에 A가 이였잖아. 그래서 F의 X는 엑스 마이너스 R분의 이, 그 다음에 요거고 뭐 이제 생략해도 될 것 같은데 이거 미분해서 얘들아 이 넣었을 때 마이너스 이니까 얘들아 뭐 R 구하는 건 내가 계산 너무 힘들지 않겠니 얘들아. 미분해서 이 넣어주면 마이너스 이 나옵니다. 그렇게 너희가 이제 R 값 구해서 에프 삼까지 답은 좀 마무리 해볼 수 있도록 하자. 얘들아 이 문제가 시사하는 바가 되게 큰데 그 아직 뭐 예시 문항에 대해서 너희가 유월까지 보고서 내가 한번 뭐 이렇게 얘기해 주긴 할 텐데 요 예시 문항이라는 게 뭐니 얘들아? 평가원에서 우리 이렇게 낼 거다라고 이야기한 건데 니네 이번에 혹시 사월 달에 있잖아. 십오 번 문제 기억나니 얘들아? 사월 달에 십오 번? 사월 달에 십오 번 문제가 그 로그 함수 되게 복잡, 그러니까 계산 그지 같은 거 있지 얘들아. 그 그지 같은 로그 함수 문제가 얘들아 누구랑 같이 나왔어? 등차 수열이랑 같이 나왔어. 그리고 전체적인 얘들아 평가원의 올해 분위기 자체가 수열 쪽이 얘들아 굉장히 빵 떴어 얘들아. 수열 쪽이. 수열 솔직히 말해서 얘들아 노가다 해서 좀 푸는 거 니네 이번에 이십일 번 같은 문제 있지? 사월 달에 이십일 번 같은 거 기억나니? 뭐 에이원의 최소값 구하는 거였나? 자연수인 에이원에 이런 노가다 문제뿐만이 아니라 그러니까 사실 얘들아 수열이랑 함수랑 니네 그 등차 수열 합 특강 등차 수열 특강 프린트 중에 니네 저번에 내가 이십오 번 문제 풀어줬던 거 좀 기억나지? 사 차 함수랑 어떤 직선이 얘들아 네 점에서 만나는 문제 좀 기억나니? 그냥 띄우지 않아도 기억했어. 에이, 좀 자꾸 갸우뚱하니까 양성모가.
아, 저 기억났어요.
아 그래. 아무튼 잘했어. 그래서 아무튼 그런 문제들처럼 수열이랑 함수 쪽은 얘들아 엮기가 되게 좋아. 문제를 낼 때. 알겠니 무슨 말인지? 등차 수열은 일 차 함수랑 내기가 너무 좋고 그 다음에 니네 등비 수열에다가 로그 씌우면 뭐 이의 n승 같은 거에 로그 씌워주면 이거 등차 수열 나오게 되는 거 맞아? 그래서 엮기가 되게 좋으니까 그 지금 이 문제만 해도 얘들아 엮어놨잖아 얘들아. 이런 게 얘들아 어려워지면 너희가 조금 이번에 사월 달에 십오 번처럼 조금 힘들지 않을까 얘들아 생각이 드니까 좀 시사하는 바가 좀 있는 문제인 것 같아. 올해 아무튼 발표된 문제, 작년 말에 이걸 발표한 문제거든.